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유익이 되도록 사용할 수 있는 능력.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유익이 되도록 사용할 수 있는 능력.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유익이 되도록 사용할 수 있는 능력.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유익이 되도록 사용할 수 있는 능력. 사용할 수 있는 능력.
성품나라 두두두두두. 오늘은 드디어 무슨 성품? 맞아, 지혜의 성품. 지혜라. 시작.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나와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도록 사용할 수 있는 능력. 네, 지혜의 능력이에요. 우리 열두 가지 성품 배웠죠? 열두 가지 성품 중에 가장 최고의 성품, 지혜의 성품. 그래서 십이월 달에 배우는 성품이 너무너무 중요해. 세상을 이기는 성품이에요. 네, 오늘은 첫 번째 일과 누구의 왕? 어, 솔로몬 왕 이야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왕? 지혜의 왕. 야, 벌써 성경 다 찾았어요? 우와, 대단해요. 자, 개역개정 성품나라에 있는 말씀 찾아보시고, 또 여러분이 갖고 있는 쉬운 성경책도 같이 갖고 보시고, 또 우리 오 세, 육 세, 칠 세 반 친구들은 손바닥 성경 해서 같이 일어서. 네, 말씀은 우리의 삶에 우리 발의 등이요 빛이라고 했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비춰주시는 유일한 분, 네, 성경이에요. 성경 찾았나요? 응? 손바닥 성경, 이렇게 손바닥으로 성경 만들어서 읽어. 네, 같이 읽어요. 시작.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아, 열왕기상 몇 장 몇 절? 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쉬운 성경 같이 또 똑바로 서서 흔들거리지 말고 예쁘게 하나님 말씀에 아주 단정한 모습으로 함께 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의 말대로 하겠다. 나는 너에게 지혜와 슬기를 주겠다. 너처럼 지혜로운 사람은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열왕기상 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앉으세요. 오늘 대망의 지혜의 성품을 이제부터 배울 텐데, 팔 주 동안 배울 텐데, 어우, 이 팔 주 다 끝나면 아마 예수님이 오시는 크리스마스도 되고 우리가 이제 겨울방학에 들어가게 될 거야. 어, 그래서 오늘의 지혜의 첫 번째 스타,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한 스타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겠는데 누굴까요? 솔로몬 왕. 네, 솔로몬은 왕이었어요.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 다윗 왕의 아들. 누구의 아들? 다윗 왕의 아들. 야, 너무 똑똑 박사들만 여기 모였구나. 맞아. 다윗은 여러 명의 왕자가 있었지만 그 중에서 솔로몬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래서 솔로몬 왕에게 왕위를 이어받았죠. 이제 솔로몬은 왕이 되었어요. 솔로, 왕이 된 솔로몬은 소원이 한 가지 있었어. 야, 어떻게 하면 우리 아버지 다윗 왕처럼 지혜로운 왕이 될 수 있을까? 용맹한 왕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 아버지 다윗 왕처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복받게 하는 이런 나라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이 마음속에 소원이 있었어요. 잠을 자고 있는데 어디서 음성이 들었어요. 솔로몬, 솔로몬, 어, 내가 네 소원을 들어주겠다. <gasps> 하나님이신 거야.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이 네 소원 들어주겠다고 말해라 그러면 뭐 말할 거야? 빨리 말해봐. 돈? 또? 어? 어, 진짜? 진짜? <laughs> 이야, 네, 너희들 뭐, 뭐야, 뭐야, 뭐야. 정답을 다 알고 온 거야? 왜 임금님이 되면 근심도 많아, 사실은. 좋기도 하지만. 왜냐면 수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여 살릴까, 어떻게 보호할까, 얼마나 걱정이 많겠어. 그런데 어, 만약에 다른 사람 같으면 어, 저에게는 이쁜 색시를 주세요, 뭐 이런 사람도 있을 거야. 어떤, 어떤 사람은 저는요 이쁜 얼굴, 건강한 얼굴. 어떤 사람은 어, 머슬이요, 머슬. 아, 내가 세상에서 제일 가는 근육왕이 되고 싶어요. 이런 사람도 있을 거야. 그치?
또 어떤 사람은 돈이요, 돈, 돈, 돈이 최고야. 돈, 돈, 돈 가져와, 돈, 돈. 이런 사람도 있을 거야, 그지? 어떤 사람은 힘이요, 힘. 내가 한 번만 치면 다 뻗어버려. 막 이런 사람도 있을 거야, 그지? 그런데 솔로몬은 무엇을 구했을까? 맞아. 근데 지혜도 이렇게 말을 했어. 제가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가르치고 잘 보호하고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제게 듣는 마음을 주사. 원어에 보면 듣는 마음. 따라해봐요. 듣는 마음. 듣는 마음. 와, 어떻게 듣는 마음을 달라 그랬어요. 여러분, 너희들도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돼. 왜냐하면 똑똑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럴 필요 없어. 선생님이 오늘 가르치는 말씀을 잘 듣는 마음, 지혜야. 그러면 저절로 지혜를 얻어. 저절로 똑똑해져. 지금 이사장님이 가르치는 이 말씀을 잘 듣는 마음, 좋은나무 기독학교 모든 친구들은 듣는 마음이 있어. 근데 이 듣는 마음이 사실은 뭐하고 똑같은 거야? 지혜. 듣는 마음이 뭐라고? 지혜. 그러니까 이 솔로몬은 지혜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서 그 듣는 마음으로 백성들에게 하나님 마음을 잘 가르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원했던 거야. 와, 맞아, 맞아. 성경은 모든 지혜의 근원이 누구라 그랬어? 누구라 그랬는지 몰라? 세 글자. 맞아. 세 글자 시작. 하나님. 지혜의 근원이 누구라고? 하나님. 그런데 이 지혜는 어디서 나냐면 지식에서 나. 지식이 뭐야? 사물의 객관적인 이해야. 우리가 지금 그걸 배우잖아. 국어도 배우고 과학도 배우고 수학도 배우고. 사물에 일어나는 객관적인 이해가 있는 사람이, 잘 배운 사람이 지혜의 성품을 갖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솔로몬은 이 비결을 알고 있었어. 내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지혜의 근원자 되시는 누구? 누구? 크게 세 글자 시작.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던 거야. 그래서 솔로몬은 이렇게 말했어. 하나님, 제게 듣는 마음을 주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뜻을 잘 들어서 백성들에게 잘 전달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성품을 그대로 잘 들어서 그대로 잘 배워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잘 펴서 가르쳐서 그 사람들이 행복하게 할 수 있도록 저에게 능력을 주세요. 이렇게 말했던 거야. 자, 따라해봐요. 듣는 마음, 지혜. 듣는 마음이 지혜야. 어떤 사람은 교만해가지고 뭐 하나 가르쳐 주려고 그러면 에이, 그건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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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안 마-, 아, 나한테 말하지 않아도 돼요. 난 다 알아요. 어떤 사람은 또 선생님이 뭔가 좀 그러면 안 돼. 그리고 말씀하시려면 아유, 왜 나한테 참견이에요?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요. 이런 사람도 있어. 그치? 그런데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잘 듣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솔로몬은 이 듣는 마음을 달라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와, 너무 감동이 됐을까 안 됐을까? 감동이 됐어. 그래서 너에게 이전에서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어마어마한 지혜를 너에게 주겠다. 너의 그 소원이 너무 내 마음을 기쁘게 했다. 그리고 지혜의 성품뿐만 아니라 돈도 줄게. 그래서 이 솔로몬은요, 정말 부자였어. 황금으로 막 성전을 만들 정도로 부자였어요. 그런데 지혜를 얻고 난 이 솔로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 사례를 들려줄게. 어느 날 임금님 앞에 두 어머니가 나왔어. <clears throat> 그런데 서로 싸우는 거야. 흥, 내 아이야. 아니에요, 내 아이예요. 내 아이를 주세요. 아니라니까. 내가 진짜 엄마야. 서로 진짜 엄마라고 싸우고 있는 거야. 이게 무슨 일인가 보니까 애기 하나를 가지고 서로 자기 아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임금님이 자, 한 명씩 이야기를 해봐라. <gasps> 막 울고 있는 엄마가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한 집에 살고 있어요. 그런데 거의 같은 날 아가를 낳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아가를 키우고 있는데 저 여자가 자기 아이를 잠결에 깔고 뭉겨가지고 아이가 숨 막혀 죽었어요. 그러더니 저 나쁜 여자가 죽은 아이를 나한테로 갖다 놓고 내 살아있는 내 아이를 가지고 가서 저렇게 엄마라고 우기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가 알지, 아가. 아가가 갓 태어난 아가는 누가 보면 진짜 누가 누군지 모를 정도로. 그런데 갑자기 이 임금님이 누구 애기라고 너 가져, 너 가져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그랬더니 또 한 엄마는 아니에요, 제가 거짓말하는 거예요. 얘는 원래부터 내 아이예요. 이러고 막 싸움이 일어났어. 그러니까 그 밑에 있던 많은 신하들이 어허허허, 큰일 났네. 쉽지 않네. 저걸 어떻게 진짜 엄마를 가려낼 수가 있담. 사람들은 걱정이 많았어. 그런데 솔로몬 임금님은 누구에게로부터 뭐를 받았어? 하나님으로부터 뭐를 받았어? 지혜를 받았잖아. 그래서 솔로몬 왕이 여봐라, 날카로운 칼을 갖고 오너라 그랬어. 깽! 엄마들이 깜짝 놀라서 칼이요? 칼? 칼?
저 칼로 아이를 반토막을 내라 그랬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랐는데 진짜 엄마는 안 돼요. 저 아이를 죽이면 안 돼요. 차라리 저 여자 주세요. 내 아이를 죽일 수는 없어요. 누가 진짜 엄마일까? 아이를 사랑하는 사람이 진짜 엄마지? 어, 그거를, 그것을 솔로몬은 딱 알아버렸어. 여봐라, 이 아이의 진짜 엄마는 저 여인이다. 근데 그 다른 여자는 좋아요, 좋아요. 나도 못 갖고 저 여자도 못 갖고 반 자르세요. 이랬어. 진짜 엄마야, 가짜 엄마야? 가짜 엄마. 진짜 엄마는 우리를 사랑하는 분이야. 그래서 솔로몬 왕은 저 우는 여인이 진짜 엄마니라. 저 엄마에게 이 아이를 데려다 주어라. 엄마는 너무 좋아서 울면서 임금님, 이렇게 지혜로운 임금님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인사를 백 번 만 번 했지. 그런데 저 나쁜 여인은 어떻게 됐을까? 어, 잡혀 들어갔지. 남의 자식을. 이렇게 놀랍게 모든 일에 지혜는 하나님께 받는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나와 다른 사람에게 뭐가 되도록? 유익이 되도록, 나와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도록 사용하는 능력이에요. 공부 많이 해가지고 하하하, 나는 너무 척척박사야. 내가 이 돈을, 세상에 있는 돈을 다 긁어 모으겠어. 어떤 사람 그런 사람 있어. 어, 나는 과학자야. 나는 병균을 만들어서 이 세균을 온 세상에 퍼뜨려서 그래서 백신 만들어서 내가 돈을 벌어야지. 막 이런 사람도 있어. 어떤 사람은 나는 이 나라에 군림할 거야. 아니야, 이 나라는 시시해. 온 세상에 군림할 거야. 내 말에 복종하는 로보트들을 만들 거야. 막 이러면서 세상을 어지럽히는 사람도 있어. 이거 지혜로운 사람인가? 지혜로운 사람인가? 아니야. 너희들이 공부를 많이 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온 땅에 펼쳐서 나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도록 사용하는 능력을 갖게 하기 위해서 그래. 그래서 너희들이 공부해야 되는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 안 믿는 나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보다 더 지혜롭고 더 총명해서 더 선한 일들을 많이 만들어서 솔로몬 왕처럼 억울한 사람을 도와주고 불쌍한 사람을 세워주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온 세계를 만들게 하려는 것.
이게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 결심해야 되는 것이에요. 솔로몬은 그렇게 결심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셨어요. 오늘 나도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돼서 나와 다른 사람 그리고 우리나라와 전 세계에 유익이 되는 놀라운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우와, 결심한 친구들 일어서. 우리는 성품은 매일매일 결단해야 돼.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야. 하나님께 소원하는 거야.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의 성품을 주세요. 다윗 아니고 솔로몬 왕처럼 나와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식을 잘 배우겠어요. 선생님 말씀을 잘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도할 거예요. 여러분의 입술, 여러분의 말, 여러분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하고 부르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말해보세요. 우리 하나님 한번 불러보면서 시작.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우리 직스 좋은나무 기독학교 친구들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솔로몬처럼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잘 듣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잘 가르쳐서 나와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지혜로운 성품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지혜의 성품을 배울 때에 아버지, 우리 좋은나무 기독학교 친구들이 더 지혜롭고 더 총명하여지고 하나님 솔로몬 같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교에서 공부할 때도 듣는 마음을 주셔서 선생님의 말씀과 선생님의 가르침과 배움에 잘 집중하여 듣는 지혜로운 마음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지식 속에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좋은나무 기독학교 친구들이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친구가 돼서 세계 곳곳을 하나님 문제를 해결하며 시대의 문제를 해결하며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했나요? 네, 우리가 어, 여러분을 위해서 이사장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좋은나무 기독학교 직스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말씀을 지혜롭게 잘 듣고 있는 우리 좋은나무 기독학교 친구들에게 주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지혜의 근원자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그 뜻대로 하나님 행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선생님의 말씀 가르침을 잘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식을 많이 많이 하나님 배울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지식을 통하여 지혜로운 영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좋은나무 친구들이 하나님 어디로 가든지 주의 마음을 가르치고 주의 마음을 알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고 나를 지키는 귀한 지식과 지혜가 충만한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나를 사랑하사 지혜의 근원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우리에게 지혜의 영이 되도록 들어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오늘도 우리에게 더 살, 우리를 살릴 수 있는 지식을 얻게 하며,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지식을, 지혜로움을 가르쳐 주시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큰 박수 드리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